음, 저는 그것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 동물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은 어떤 동물을 가장 좋아하나요? 저는 고양이, 비둘기, 강아지를 좋아해요. 좋아. 으흐, 좋아? 쭈, 그렇구나요. 음, 좋아. 그리고 거기에서는 엄청 감동적인 부분은 없지만 재미있는 부분은 많아요. 좋아. 그러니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신비아파트 대 캐치티핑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 이게 내 할 말이에요. 아이, 그걸 왜 말했쥬? 엄청 못쓰죠. 그 다음에 발레핑, 발레 나는 했다고. 어, 맞다. 메모, 뭘 하라는 건지 메모. 자, 마지막으로 신비아파트 대 캐치티핑. 아무튼 신비아파트 대 캐치티핑에서 무엇이 가장 싫고 좋았나요? 음, 제가 싫은 부분은 있어요. 싫은 부분은 바로 여긴 내가 지킨다! 라, 어? 안 돼! 라고 하는 부분이 싫어요. 왜냐면요, 포작이라는 녀석이 자꾸 곰팡이를 공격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재미있는 부분은 곰팡이 공격! 하는 거예요. 아이, 너무 재밌어라. <laughs> 그러니까 음, 시청해보시면 좋겠죠? 네, 아이, 재밌어. 여러분도 시청해보세요. 아, 너무 재밌어. 곰팡이 공격! 이제 끝났다! 방글 여기서 내가 끝마치도록 하지. 싫어, 내가 끝마칠 거야. 네가 아까 했잖아, 소감. 에이, 진짜. 알았어, 알았어. 네가 해라, 네가 해. 그 대신 재미없게 해라. 믿어. 그거 재밌겠잖아. 으아, 믿어. 살려줘요, 믿어. 여보, 그럼 이번 대결에서는 아이, 또 했잖아, 믿어. 음. 안녕하세요. 안 되겠어. 그냥 끝내자. 아유.